잘 어울린다, 아줌마. 야성적이고.
그럼요, 그럼요.
응, 너랑 잘 어울리네요.
그럼요, 그럼요. 아, 근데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. 색깔 추천 좀 해줘봐, 아저씨. 원래는 요렇게 해서 까만색으로 올, 까만색으로 할까 했거든?
어, 어.
어. 안 보고 있잖아!
그거, 그거 괜찮은 것 같아. 내 생각엔 그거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괜찮네, 괜찮네. 그걸로 해, 그걸로.
그거가 뭔데?
그거, 어, 지금 그거.
지금이 무슨 색인데?
까만색, 하얀색.
<laughs> 아이, 참. 하늘을 가르는 고룡. 피오레네가 주는 퀘스트네? 야.
음.
절망의 별이 다가오고 있다. 아, 고문서에 기록된 천해룡 발파루크. 맞네, 발파루크. 절망의 별. 잡으러 가실 거예요?
그거 안 잡으러 가게? 근데 우리 잡을 수는 있어? 이래갖고.
아이, 그럼요. 아!
아, 늦었구나.
왜 자꾸 내 것까지 같이 먹는 거야?
내가 들고 가려고 그러는 거지. 인벤 모자랄까봐.
아유, 충분해. 낙낙해.
아, 그런 거였어?
도핑하세요, 아저씨.
아, 아줌마 여기 아니다. 나 저기부터 가야지.
왜? 그 새 많은 곳 맞지?
왜 따라오는 것이야?
나도 필요하니까. 오이 어디로 가는 거지? 어디로?
아줌마 이제 못 온다 이제.
핫 핫 핫 핫 핫 핫 올라왔지롱. <laughs>
언제 오는 거야? 그래서 게임을 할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도대체?
아유, 있죠. 킹만 하죠. 흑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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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가슴파 가슴파 가슴파.
흡기 흡기! 아이씨, 늦었어. 아!
어, 가두리 양식이다.
다
와, 한 번 더.
<laughs> 한 번 더 쓰네.
<laughs> 뭐하는 자식이야 이거.
아, 아, 어, 지하에 뭐 있다.
오래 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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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다.
어, 고상한 보관함.
고상한 보관함.
오, 가, 아줌마 모아.
아이, 너무 늦었어. 어, 아저, 라장장 아저씨 왔다.
아이씨, 나 또 떨어져.
<laughs>
<laughs> 올라온 지 얼마나 됐다고.
아,
아, 걔 다리에서 안 싸우면 안 되나? 자꾸 아무것도 못하는데.
갔어.
어, 갔어. 습격, 습격!
아, 습격이라고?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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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<laughs> 어...
<laughs> 전에 위치 몰랐어. 아, 흑기 때려야 되는데 저거 너무 멀어.
에이씨.
아이씨, 너무 멀었어.
우리, 우린 이거 언제 깨보니? 아하, 또 다리 밑으로 떨어졌어.
다리 밑에 되게 좋아하네 아저씨.
미쳐버리겠네. 아이,
아이씨, 아이씨! 가슴팍 근처에 있어야겠다. 언제 또 흑기 쓸지 모르니까.
우리가 발팔 많이 안 잡아봐서 그래.
그때 음 버스라뇨.
버스도 많이 탔고 아줌마가.
저 혼자 잡았었어요 그때.
한 번 잡았잖아.
흑기 안 쓰니? 할 때 됐잖니. 오매불만 기다리고 있잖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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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된다는 거니?
<laughs> 절대 안 쓰죠.
아, 안 된다는 거구나. 알겠단다. 어, 지금, 지금, 지금!
흡기 흡기 흡기! 유전! 오케이, 나이스! 야, 아줌마 웬일로.
이야, 호호. 나 유전 안 찔렀는데. 이거 아저씨가 때린 건데.
그럼 그렇지.
그럼 그렇다니.
혹시나 했지.
아, 눈뽕이다! 한 번 더 하나! 아! 십자배기! 아! 아이, 흡기인가? 아니네. 소리 지르는 거구나.
<laughs> 뭐만 하면 흡기죠. 그냥 신나가지고는.
<laughs> 지금이니! 아, 내가 날아가는 게 때리려고?
아니래.
그럼 난 승천 찔러야지. 아!
아니, 옆에 지나가고 있었는데. 어?
<laughs> 왜 죽었어?
아니, 옆에 지나가고 있었는데 깔리더니 가만히 누워 있었더니 죽여버리네.
어휴, 어디 있어? 예! 승천 찌르기 한번 맛 좀 볼티요? 아, 잡혔죠! 양념펀치 당했어! 아저씨! 어, 누워있을게. 어.
나 누워있다 죽었어.
아, 그래? 보자, 일단은 포획을 합시다.
어?
아이.
뭐라고?
포획, 포획! 포획하실 거예요?
아, 포획하세요. 하고 싶으신 것 같은데 포획하셔야지.
왜, 아저씨는 잡고 싶구나? 오케이, 알았어.
아니야, 아니야. 포획해, 포획해, 빨리.
때리자, 때리자. 곧 죽을 것 같거든요.
안 때리고 있거든. 포획해, 그냥.
왜, 왜 이렇게 불안하지? 아, 얘, 잡았다. 얘 포획 안 되는구나. 왜, 우.
그래서 아줌마 오늘 흡기 써, 써볼 수 있는 거야? 한번 터져서 끝난 건가?
그럼요. 아니죠. 터져도 한 번 더 요구하는 경기치가 더 올라가는다고 하는 것 같던데.
어, 그런 것도 알아?
아이, 알아요. 제가 뭐 마냥 응인 줄 알아요. 아, 아니에요. 그렇지 않아요. 어, 뭐야.
뭐, 이게 뭐야. 아, 막 다친 거지.
에이, 막타충이네.
뭐 하는 거야 도대체.
아, 막타충이야 뭐야 이게.
아줌마가 잊어버린 걸 찾았어. 응. 발파로크한테 포획을 준다. 그럴 수 있지.
아니야, 다시 수정했잖아요.
그게 기억난 거잖아, 그지? 어, 어떤 게 지워졌을까?
<laughs> 음, 없어.
이십 분이나 했어 이거를?
아이고. 시체공주가 헌터가 되고 싶다고 했다가 포기했대. 어.
어?
왜? 왜?
아, 미친.
왜? 뭔데? 누, 뭐가, 뭐, 뭘 받길래 미친이야.
아?
이걸 왜 받은 거야?
시체공주한테 말 안 걸어가지고.
실화야?
응, 실화야. 다시 가래요.
<laughs> 아,
시체공주한테 말 한 번 안 걸었다고 쎄 빠지게 잡고 왔더니 개소리를 짓거리죠.
저런. <laughs> 저런. 옆에서 구경하면 안 돼? 조용히 있을게.
안 되지.
왜 안 되지?
올팅이가 없네.
<laughs> 피통 돼지 만들어버리고 싶은데? <laughs> 떡 맛있어?
준내 맛이네.
<laughs> 같이 가줄까?
아니 너 말고 다르신, 다른 분 아줌마 빼고 우리끼리 싹 빠가게. 진짜 존나 최선을 다해가지고 했는데 아 계열받아. 일부러 막 저것도 가지고 막 이것저것 막 다 끌어오고 온갖 생쇼를 해가지고 갖다 바쳐놨더니 막 이딴 식으로 뒤통수를 치네.
<laughs> 본인이 잘못 봤다고 말 절대 안 하죠?